영국 신문 더선 월 30일자에 따르면 영국 유명 UFO 연구가 필립 멘틀 씨의 저서에서 외계인의 공격으로 사망했다고 하는 브라질 남성 루이스 바로소 페르난데스 씨의 세부사항이 밝혀졌다고 한다. UFO와 근접 조우, 외계인에 의한 납치를 경험했다고 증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로 인해 사망한 것은 드물다. 사건의 개요는 이렇다. 1973년 브라질 키샤다에 사는 페르난데스 씨가 당나귀를 데리고 걷고 있을 때 앞으로 30m 거리에 원반 비행물체가 착륙하고 거기에서 두 명의 외계인이 내려왔다고 한다. 그중 하나는 손전등 같은 것을 손에 가지고 있으며 그 미확인 생물은 페르난데스 씨에게 가까워지자 갑자기 페르난데스 씨와 당나귀의 얼굴을 빔 라이트로 공격했다. 그와 동시에 페르난데스 씨와 당나귀는 몸이 마비되어 버렸지만 외계인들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가버렸다고 한다. 눈을 뜬 페르난데스 씨는 현기증과 떨림을 느끼고 얼굴에 불타는 고통을 달리고 두통과 호흡곤란이 있었다고 보고되었다. 다행히 인근 주민이 고통스러워하는 페르난데스 씨를 발견하고 집에 돌아갈 수 있었지만 진찰한 안토니오 모레이라 마가랴니스 의사도 페르난데스 씨의 병세를 모르고 다양한 약물을 투여했지만 회복되지 않았다. 그리고 사건이 있고 나서 며칠 후에는 페르난데스 씨의 머리카락이 새하얗게 되고 기억장애도 발생했다고 한다. 사건 전에는 건강했고 지병이 없었던 페르난데스 씨의 쇠약한 모습에 가족은 물론 의사도 말을 잃었다고 한다. 신체적인 증상뿐만 아니라 특히 정신적인 퇴행이 두드러졌다지만 16명의 정신과 의사 누구도 그 원인을 밝혀낼 수 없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대로 유아로 퇴행해갔던 페르난데스 씨는 1993년에 사망할 무렵에는 엄마, 줘, 무섭다밖에 말할 수 없게 되어 있었다고 한다. 정말 이상한 사건이지만 페르난데스 씨는 정말 외계인에게 습격당한 것인가? 실은 나중에 조사 결과 사건 당일에는 두 명의 학생, 군인, 라디오 진행자도 UFO 같은 것을 목격하고 있었던 것이 밝혀졌으며 페르난데스 씨의 증언과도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되어 있다. 이것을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할 수는 없을 것이다. 필립 멘틀 씨는 페르난데스 씨를 UFO와 근접 조우 후 살해된 최초의 인물이라며 브라질 UFO 연구가인 티아고 루이스 치체티 씨도 근접 조우 후에 페르난데스 씨를 덮친 병은 이상한 것입니다. 그리고 몇 명의 의사도 질병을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맞춰진 빔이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그것에 의해 사망한 것입니까? 라고 외계인에 의한 살해설을 내비치고 있다. 역시 페르난데스 씨는 외계인에게 살해당한 것일까? 이제 와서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없지만 UFO 역사를 봐도 가장 이상한 근접 조우 사건 중 하나인 것은 틀림없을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